이번 시간에는 숙향전 본문을 볼게요. 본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앞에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볼게요. 이선이 남자 주인공이고요. 남자 주인공이 꿈을 꿉니다. 꿈에서 요지, 신선이 사는 곳에 갑니다. 그리고 요지에서 옥황상제가 이선에게 반도, 복숭아와 개수나무 꽃을 줍니다. 그리고 월공소화라는 선녀를 만나요. 이 선녀가 진주를 줍니다. 그래서 남자 주인공이 진주를 받게 되고요. 이 진주가 인연의 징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선은 이 월공소와 선녀를 자신의 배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여자가 나의 배필이구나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내용의 꿈을 꾸게 되고요. 신기한 거는 이선도 이런 꿈을 꾸고요. 숙향, 여자 주인공 숙향이도 이런 꿈을 꿉니다. 똑같은 내용의 꿈을 꾸는 거예요. 꿈을 꿨다. 그 다음에 할미로 갈게요. 할미도 비범한 능력이 있는 할머니예요. 이 할미가 알려줍니다. 월공소와, 너 꿈에서 만났던 월공소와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다. 인간 세상에 있어. 근데 인간 세상에서 이름이 숙향이야. 이거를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선은 어떡하냐. 이 숙향이를 찾아 나서는 거예요. 숙향이를 찾는다. 윌리를 찾아라처럼 숙향이를 찾아요. 그래서 숙향이를 찾는 그런 과정이고요. 할미가 말하기를 할미도 비범한 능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할머니가 지금 숙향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진짜 숙향이가 누군지 알고 있어요. 할미가 말하기를 마침 공자 이선을 만나러 오는 길이었습니다. 숙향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3명 있으니 공자께서 마음대로 선택하소서 했다. 할미는 숙향이가 누군지 알고 있어요. 근데 숙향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동명이인을 3명을 제시합니다. 그러자 이승이 반가워하며 묻기를 어디 사는 누구이며 나이는 각각 몇 살이나 되나이까 묻습니다. 하니까 할미가 대답합니다. 하나는 간이태부 진담의 딸 고위 간부의 딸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병부상서 왕건의 딸이다. 고위 간부의 딸이다. 14살이다. 그 다음 하나는 누구냐? 마지막 하나는 빌어먹는 아이다. 고아이다. 고아이고 16살인데 자기 어버이가 누군지 자세히 모르더이다. 숙향이는 고아예요. 어린 시절에 부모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버이가 누군지 자세히 모르더이다. 이 아이가 바로 진짜 숙향이에요.
제가 공자를 위해 세 곳에 기별하니 두 곳에서는 기꺼이 응답했나이다. 두 곳이라고 하면은 그 고위 간부의 딸들, 그 딸 두 명이 기꺼이 응답을 했다. 왜? 이선도 고위 간부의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응답을 한 거고요. 그러나 빌어먹는 아이는, 진짜 숙향이는 응답하지 않고 이르기를 내 배필이 될 분은 요지에서, 그러니까 꿈에서 요지에서 숙향이도 똑같은 꿈을 꿨다고 했어요. 요지에서 옷가락에 진주를 가진 사람이니 그 진주를 보고 난 뒤에야 몸을 허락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이승이 듣고 크게 기뻐하며 말하기를, 왜 크게 기뻐했을까요? 이제 자기랑 꿈이 똑같은 내용을 말하는 거 보니까 자기의 진짜 배필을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뻐하며 말하기를 그 아이가 바로 월공소화로소이다. 내가 꿈에서 본 월공소화다. 그러니까 진짜 숙향이가 맞다. 진주 얘기를 하는 애가 진짜 숙향이다. 요지에 갔을 때, 꿈에서 요지에 갔을 때 제게 반도 복숭아를 주던 선녀의 진주를 얻어왔나이다. 하고 방 안으로 들어가 제비할 만한 진주를 두 손으로 받들고 나왔어요. 이 진주라는 것은 꿈에서 주고받았던 진주예요. 근데 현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과 현실이 이어지고 있어요. 두 손으로 받들고 나와서 할미에게 공손히 드리면서 말했다. 진주를 드리면서 말했다. 할머니는 저를 위해 이것을 그 아이에게 가져다 주고 날짜를 잡아 기별해 주소서. 혼사에 쓸 것은 제가 다 마련하겠습니다. 혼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진짜 숙향이를 찾은 것 같으니까 숙향이와 결혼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배필을 찾았으니까 그 아이와 인연을 맺어야겠다. 혼사에 쓸 것은 제가 다 마련하겠습니다. 할미가 응답하고 돌아와 숙향에게 진주를 보여주니까 숙향이 보고 눈물을 흘리며 말합니다. 이것은 본래 내 진주가 분명하오니 꿈에서 본 그 진주가 분명합니다. 이제는 할머니 마음대로 하소서. 할머니 마음대로 혼례를 진행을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소서. 할미는 이제 혼례를 추진을 할 거예요. 누구와 누구의 혼례냐? 이성과 숙향이의 혼례를 추진할 겁니다. 다음날 할미가 이승에게 가서 말합니다. 어제 주신 진주가 그 아이의 것이 분명하다 하여 그 아이를 데려다가 집에 두었나이다. 그러나 얼굴이 너무 추하다. 못생겼고 몹쓸 병이 들어서 공자의 배필로 삼기에는 불가능할 듯 보입니다.
공자께서 지금은 꿈속에서 본 그 영분이 중하다고 하시어 혼사를 추진하고 계시지만 그 아이를 진짜 숙향이를 눈으로 보시면 눈앞에 두시지 못할 것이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아이는 다른 데로 시집가지도 못하고 젊은 것이 혼자 늙으면서 도리어 공자를 원망할 것이니 일이 참으로 난처하나이다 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숙향이는요, 얼굴이 추하지도 않고요, 병이 들지도 않았어요. 근데 추하고 몹쓸 병이 들었다고 거짓말합니다. 이거는 그 이선을 시험하려고 하는 거예요. 진정성을 시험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생이 말하기를 할머니께서는 무슨 말씀을 그토록 심하게 하시나이까. 숙향낭자가 병든 것도 모두 저 때문에 그리 된 것인데 자기의 탓으로 돌리고 있어요. 제가 어찌 숙향낭자를 박대하오리까. 숙향낭자랑 결혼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어요. 병든 것도 다 내 탓이다. 내 탓이니까 받아들이겠다. 박대하지 않겠다 하면서 결혼의 의지를 보여요. 그러니까 할미가 말합니다. 그 아이가 또 말하기를, 숙향이가 말하기를 혼례의 예를 갖추지 않으면 결혼할 수 없다 하더이다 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혼례의 예를 갖추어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남자가 말합니다. 배피를 맞이하면서 어찌 예를 갖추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예를 갖춰주겠습니다 하면서 결혼의 의지를 밝히고 있어요. 남자 주인공은 흔들리지 않아요. 그러면 공자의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혼례를 행하려 하시나이까? 이에 이생이 말하기를 우리 부모님께서 너무 걱정하실까봐 지금은 아뢰지 못합니다. 왜냐면은 그 남자 주인공의 아버지가 고관대작이에요. 고관대작. 벼슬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숙향이는 고하니까 또 미천한 신분이니까 숙향이를 받아들일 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뢰지 못합니다. 대신에 고모님께 말씀드려서 예법에 따라 혼례를 행하겠습니다. 부모님 대신에 고모님께 부탁을 드려서 혼례를 행하려고 합니다. 이에 할미가 혼례를 허락하며 말합니다. 그러면 이달 14일에 신부 집에 예물을 보내고 15일이 바로 결혼식 날이에요. 보름날, 결혼식 날. 이날에 혼례를 행합시다. 결혼식을 합시다 하면서 15일로 결정을 했어요. 이생이 우선 황금 500냥을 주며 말하기를 돈을 주면서 할머니께서 가난하여 혼사에 쓸 비용이 없을 것이니 우선 이것을 가져다가 보태어 쓰소서 하면서 돈을 줍니다. 하니까 할머니가 웃으면서 말하기를, 이 할미도 비범한 능력이 있어요. 비범한 능력이 있으니까 웃으면서 말하기를, 내가 비록 가난하지만 이번 혼례 비용은 알아서 마련할 터이니 이것은 두었다가 공자의 살림살이에 보태소서 하면서 돈을 받지 않아요. 하고 가져가지 않더라. 한편 이생의 고모는 좌복야 여홍의 부인이라. 고모가 여부인이에요. 여부인이 고모다. 어린 나이에 일찍 과부가 되었고요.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생을 친아들처럼 사랑했습니다. 이생이 고모댁에 갔어요. 왜 갔냐? 혼례를 주선해 달라고 간 거예요. 고모한테 혼례를 주선해 달라고 합니다. 부모님한테 얘기를 못하고 고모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모댁에 가니 여부인 고모가 말하기를 밤에 이상한 꿈을 꾸어서 너를 불러 물어보고자 했는데 마침 잘 왔다. 고모가 꿈을 꾸었다고 말합니다. 하거늘 이생이 묻기를 무슨 꿈이었습니까? 하니 여부인이 고모가 대답합니다. 꿈에서 용을 타고 광한전 옥황상제가 계신 곳에 올라가니 한 선녀가 이르기를 내가 사랑하는 소화를 그대에게 주나니 며느리로 삼으라 하거늘 이런 계시가 내려왔어요. 꿈에서. 계시가 내려와서 깨어보니까 꿈이더라. 아무래도 네가 아름다운 아내를 얻을 것 같구나. 고모가 꿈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이생이 고모에게 숙향의 일과 할미의 말을 자세히 아뢰니 여부인이 고모가 탄식하며 말합니다. 왜 탄식하냐면 내 부친의 성품이 남달라서 부친이 이상서예요. 고관대작이에요. 고관대작. 그러니까 숙향이는 고아잖아요. 미천한 신분이잖아요. 숙향이를 받아들일 리가 없어요. 그래서 결코 의지할 데 없는 미천한 사람을 숙향이를 네 며느리로 삼을 일 없으니 이 일을 어찌하리요 하면서 걱정을 합니다. 이에 이생이 아뢰기를 제가 비록 죽을지언정 죽음까지 각오하고 있어요. 숙향이를 버리고 다른 데로는 장가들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굳은 의지를 밝힙니다. 결혼에 대한 굳은 의지. 그러니 여부인이 고모가 말했다. 네가 과거에 급제하여 벼슬이 높아지면, 지금은 과거에 급제하기 전이에요.
벼슬이 높아지면 두 부인을 얻어도 될 것이다. 지금 상서가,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의 아버지가 서울에 가고 없으니 이번 혼인은 고모인 내가 주관하고 다음 혼인은 네 부친이 주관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번 혼인은 고모가 주관하겠다고 허락을 합니다. 고모님께서 제 소원을 풀어주소서. 제 소원이라고 하면은 숙향이와 결혼하는 거예요. 네 집에서 알면 틀림없이 이 혼사를 막을 것이니 반대할 것이니 너는 집에 들어갔다가 보름날 나와서 보름날 15일 이날이 바로 결혼식 하는 날이에요. 결혼식 하는 날에 나와서 할미 집으로 가거라. 할미 집에 가서 결혼식을 올릴 거예요. 신부 집에 갈 예물은 내가 잘 차려서 보내마 하면서 결혼을 도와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이생이 기쁜 마음으로 돌아와 이제 고모의 허락을 받았어요. 기쁜 마음으로 돌아와서 보름날이 되기를 기다립니다. 결혼식 날이 되기를 기다리더라. 이때 여부인이 생각하기를 숙향이가 늙은 할미 집에 있다 하니 살림살이가 변변치 못할 거다 하고 예물을 잔뜩 준비해서 보냅니다. 이윽고 신부 집에 예물을 싣고 갔던 하인이 돌아오더니 그래서 여부인이 묻습니다. 그 집이 상민이 집이라 하던데 살림살이가 어떻더냐 하니 종들이 말하기를 소인들이 두루 혼사를 많이 구경했지만 그 집처럼 그 할머니 집처럼 살림살이가 거룩한 집은 처음 보았나이다. 그 할머니의 집이 거룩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거룩한 집이었다. 그러니까 선계를 암시하고 있어요. 이 할미도 비범한 인물이라고 했죠. 비범한 인물. 그 집이 거룩해 보였다 하니 여부인이 매우 기뻐했어요. 어느덧 보름날이 되었다. 15일 결혼식 날이 되었어요. 이생이 고모님께 하직 인사를 올리고 새 신랑의 차림새, 결혼할 차림새를 갖추어서 할미 집에 가니, 결혼식을 올리러 가니 구름 같은 차일이 높이 솟아있고요. 병풍이 둘러싸여 있고요. 사방에는 장마 깔개 등이 화려하게 빛납니다. 화려하게 빛나고 색색의 그림으로 수놓은 휘장과 기구 이런 것들이 인간 세상에서는 보지 못하던 것들이었다. 비현실적으로 화려한 거예요. 너무 비현실적으로 화려했다. 좌우에 서 있는 손님들 역시 모두 꿈에서 본, 요지연에서 본 성관과 선녀 같았다. 이생이 허리를 굽혀 맞절하면서 낭자를 바라보니 과연 꿈속에서 복숭아를 주던 선녀가 분명했다. 자기가 찾고 있던 그 배필, 숙향이가 분명했다. 둘이 이제 혼례를 이룹니다. 여기까지 본문 다 볼게요.